안녕하세요. 한평행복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평행복 일대기 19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늘은 한평행복 일대기를 19번째 이야기를 제주도에서 이야기를 하게 됐네요. 여행 중에 갑자기 생각이 나서 제가 걷다가 말씀을 드리게 됐네요. 제가 19번째 들려드릴 이야기는 갑자기 옛날에 제 친구 회숙이의 생각이 나서 생각이 갑자기 막 산책을 하고 있는데 생각이 드네요. 그 친구는 저랑 굉장히 친한 친구인데요. 초등학교 친구, 중학교 친구 그런 친구인데 이제 그 친구가 20살 때 남자친구를 사귀게 됐네요. 그래서 저는 남자친구를 굉장히 늦게 사귀었거든요. 저는 남자친구를 23살에 사귀었고, 그리고 이제 제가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시다 보니까 저는 남자친구랑 사귀면 바로 결혼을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겁이 나가지고 남자를 못 사귀겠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 친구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늦게 남자친구를 사귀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 친구가 20살 때 남자친구가 20살 때 군인이었었어요. 그 친구는 19살 때부터 자기 남편을 만나서 사귀기 시작해서 20살에 군대를 갔는데, 이제 그 친구를 만나러 그 친구가 이제 자기 남편이 어디에서 근무를 했냐면 그 서울 쪽에서 근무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보고 금요일 날 같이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금요일 날 저녁에 같이 가서 이틀 동안 신나게 자기 남편하고 친구하고 같이 놀고 오자는 거예요. 저는 20살 때 처음으로 서울을 가게 된 케이스라서 굉장히 저도 마음이 들떴었거든요. 그러면 진짜 뭐 금, 토, 일 그렇게 놀고 올 수 있어, 신나게 놀고 올 수 있어? 이래 물으니까, 그럼 잠은 난 어디서 자? 이러니까, 당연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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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넘어져. <laughs> 제가 심심하면 넘어지려고 그래가지고 돌 같은 데 이런 데 좀 잘 넘어지는 스타일이에요. 앞을 잘 못 봐가지고.
당연히 내 남자친구랑 같이 놀면서 실컷 신나게 놀다가 오면 되지라고 이렇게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막 완전 마음이 너무너무 들떠가지고 아 그러면 가자 하면 그럼 자는 데는 어디서 자면 돼? 이러니까 이제 남자친구랑 방을 두 개 얻어가지고 내 친구랑 내랑 같이 자고 지는 그 자기 그 남자친구는 방을 다른 데 가서 잔다는 거예요. 방을 두 개를 얻어서. 그래서 저는 그 말을 믿고 그래 같이 갔거든요. 그래가지고 같이 갔는데 그날 이제 서울에 이제 언니가 제 바로 위에 있는 언니가 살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갑자기 서울에 딱 도착을 했는데 마음이 변해버린 거예요. 갑자기 자기 뭐 남자친구를 보자 말자 저보고 한다는 소리가 난 우리 둘이 그냥 갈 테니까 그냥 너는 너 언니 집에 가서 자면 안 되겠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갑자기. <laughs> 그때 서울에 도착했는 시간이 밤 11시에 도착을 해가지고 갑자기 이제 내가 언니 집에 간다 그러면 언니가 되게 많이 놀랄까 봐 내가 언니 보고 집에 갑자기 간다는 소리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게 항상 막 집에서는 모범생인 여동생이었기 때문에 내가 밤에 갑자기 12시 언니 집에 간다 그러면 언니가 굉장히 많이 놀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또 내 딴에는 언니 또 신경 쓴다고 언니 집을 안 가고 <laughs> 이제 내 친구한테는 알겠다. 그러면 네가 말이 근데 틀리지 않냐. 아니 아무리 그래도 같이 그래 뭐 방을 뭐 두 개 얻어가지고 니랑 내랑 같이 자고 남자친구는 하나 준다면서 그런 조건으로 왔는데 갑자기 말이 변해가지고 둘이 있고 싶어가지고 내보고 언니 집에 가라 하면 그게 말이 되나 이러니까 아 그냥 미안하다 하면서 둘이 같이 있고 싶다 하니까 그렇게 좀 해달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또 아가 순진에 빠져가지고 <laughs> 어 그래 알았어. 네가 뭐 그렇게 전 그렇게 원한다면 뭐 그렇게 해야지. 그래가지고 제가 있잖아요. <laughs> 언니 집에 갔으면 됐는데 언니가 밤 12시에 전화하면 놀랄까 싶어가지고. 근데 또 우리 언니가 또 신혼이라 가지고 그 당시 <laughs> 전화를 못 하겠는 언니한테. 그래서 저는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이제 그 영등포구 거기 이제 밤에 20살짜리가, 그때 저는 그 당시 너무 놀랬던 게 뭐냐면, 벌써 그게 31년 전이다 보니까 제가 지금 나이가 51잖아요. 근데 그때가 20살이니까 31년 전에 나는 서울역에서 노숙자를 처음 봤거든요. 아니 뭐 갑자기 <laughs> 사람들이 그 서울역 그 밑에 막 누워 있는 거예요. 막 아저씨들이 막. 그래가지고 저는 <gasps> 너무 어린 나이에 너무 충격 먹어가지고 그때 처음 노숙자라는 거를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대구에는 노숙자가 굉장히 늦게 생겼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제가 너무너무 충격이어서 그 사람들 보고, 저 사람들은 왜 집도 없나, 왜 길거리에서 신문을 하나 덮고 깔고 자지? 되게 많이 무서웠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친구를 보내고, 아, 안 되겠다. 그때 나도 이제 돈을 벌고 있었으니까 20살 때. 그때 저도 돈을 한 10만 원을 챙겨 갔었거든요. 그래서 어딜 갔냐면 여관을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제가 여관을 그때 갔거든요. 처음으로. 그래가지고 여관을 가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여관을 그때 참 나도 바보였던 게 어느 집을 가거나 아니면 경찰서를 갔으면 됐는데 아무 생각 없이 아무것도 모르니까 순진에 빠져가지고 무조건 여관을 가야 된다 이 생각으로 어느 누구한테도 피해를 주지 말고 여관에서 하룻밤을 자고 내가 대구에 첫 차로 그냥 가자 이렇게 마음을 먹었는 거예요. 첫 기차로 이제 대구를 가자 이렇게 마음 먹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날 금요일 밤이었거든요. 이제 밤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 서울역에서, 그때가 서울역은 아니었고 우리가 어디서 내렸냐 하면은 그 영등포역인가 거기서 내렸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거기서 내렸는데 이제 밤에 여관을 찾으러 이렇게 제가 막 여관을 찾아 헤맸어요. 헤매니까 막 사람들이 막 남자들이 있잖아요. 그 당시에는 뭐 제가 뭐 뉴스를 많이 접해보지 않을 나이라서 그 인신매매가 굉장히 유행을 했었거든요. 근데 또 겁도 없이 그래 막 걸어다니니까 남자들이 차를 너무 많이 세우는 거예요. 승용차들이. 아가씨 차 타세요. <laughs> 우리랑 좋은 데 가요 하면서 계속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가지고 아, 난 너무 무서워가지고 막 진짜 급하게 뛰어서 여관을 찾아가지고 겨우 들어갔거든요. 근데 여관이 굉장히 허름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딱 들어가니까 그 이제 남자분이 그때가 또 주말도 아니고 평일 금요일이었잖아요. 평일이다 보니까 손님이 없는 거예요, 거의. 요즘은 뭐 주말에도 손님들이 많지만 평일에도 손님이 많지만 그때는 그 시절에 31년 전에는 평일엔 거의 손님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딱 봐도 손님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진짜, 진짜 너무너무 허름한 그런 여관을 들어갔는데 갑자기 그 남자분이 나오시더니 저보고 그냥 뭐 좀 씩 웃으시는 거예요. 저를 보고 씩 웃으시더니 저보고 하시는 말씀이 신발을 가지고 가지 말라는 거예요. 신발을 그 여관 그 앞에 자기한테 맡겨놓고 가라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그때 나이가 어린 나이였지만 그 남자가 씩 웃는 게 별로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그 사람이 나를 아래 위로 이렇게 쳐다보면서 씩 웃을 때 그 느낌이 별로 좋지 않았거든요, 제가. 그래서 신발을 자기가 갖고 있겠다 하면서 놔두고 가라, 자기한테 신발을 맡겨놓고 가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요, 신발은 제가 챙길게요 하면서, 근데 본능적으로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아, 저 아저씨가 혹시 나한테 해코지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내가 신발을 갖고 있어야지 신발을 신고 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복도를 지나서 그 방을 들어갔는데 그 당시에 그 방이 어떤 방이었냐면 이렇게 안에서 잠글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열쇠로 문을 이렇게 탁 잠그는, 열쇠가 아니라 무슨 이렇게 열쇠 손잡이에 누르고 잠그는 그런 문짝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잠이 안 오는 거예요. 너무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래서 이제 새벽 1시가 딱 됐는데 막 너무너무 화가 나가지고, 아니 지가 친구가 분명히 신나게 2박 3일 재밌게 놀자 해가지고 올라왔는 건데 자기 남자친구를 보는 순간 마음이 변해가지고 내보고 언니 너 언니 만나갖고 그냥 가라 이 한마디에 얼마나 화가 나고 억울하든지 잠을 못 자고 계속 울고 있었거든요. 1시간 동안 울고 있는데 갑자기 그 새벽 1시가 되니까 전기가 있잖아요. TV가 켜졌던 게 갑자기 탁 끊기고, 그리고 방에 있던 불이 딱 꺼져 버리는 거예요. 근데 방에 있던 불이 꺼지면 뭐 꺼지도 되긴 하지만 제가 불을 켜면은 불이 켜져야 되잖아요. 근데 불이 안 켜지는 거예요. <laughs> 순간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저 새끼가 아까 나를 보고 시국과 아래 위로 쳐다보더니 딱 봐도 촌에서 올라온 애처럼, 대구에서 올라온 거 탁 눈치를 채고 저 새끼가 내가 촌에서 왔다는 걸 알고는 저놈이 나를 잡아먹으려고 한다는 느낌이 확 드는 거예요. 그냥 어린 나이인데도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사람이 나를 보고 음흉하게 웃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신발을 자기가 보관한다고 갖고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도 좀 이상했어요, 저는. 그래가지고 혹시 저 새끼가 진짜 내 방의 문을 열고 들어오면 순간 나는 어릴 때 또 제가 초등학교 때 육상 선수였거든요. 정말 내 신발을 들고 열심히 뛰어서 도망가리라 이래 마음을 먹고 있었어요. 제가 아무리 화장실 가서 불을 켜도 불이 안 켜지고 그냥 전기 차단기를 내놨는 느낌이 확 드는 거예요. 아무리 불을 켜도 불이 안 켜지니까. 그래서 내가 속으로 아니 이렇게 불을 다 끄면 뭐 화장실 어떻게 가는 어두워가 찾아가지도 못하겠다 화장실을. 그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신발하고 짐을 내 가방을 이제 색을 메고 신발을 탁 제가 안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복도에서 그 남자 발자국이 척척척 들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갑자기 <laughs> 제 방문을 있잖아요. 나 아직도 그때 그 느낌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제 방문을 열쇠를 꽂아가지고 돌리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착착착. 그러면서 이게 막 손잡이가 흔들거리는데 <gasps> 심장이 진짜 터진 줄 알았어요. 터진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순간 그 아저씨가 만약에 내 방문을 여는 순간 나는 그 아저씨를 밀치고 도망가리라 이래 마음에 먹고 그 문 앞에 딱 서가 있어서 일단 빨리 도망가려고. 그 아저씨가 진짜 아니나 다를까 열쇠를 있잖아요. 문을 탁 여는 순간 내가 진짜 그 문을 발로 막 진짜 있는 힘껏 차가가지고 하도 너무 세게 차가지고 아저씨가 나 뒹굴어졌거든요. 그러면서 정말 신발도 안 신고 있잖아요. 신발 뭐 신을 시간도 없이 신발 끌어안고 쌔가방 메고 미친 듯이 뛰어나갔거든요. 그 여관방을 나와가지고 이제 한 100m 뛰어갔어요. 어쨌든 간에 100m를 일단 저 여관을 벗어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100m를 막 뛰어갔는데 뛰어가다가 이제 발이 너무 아픈 거예요. 갑자기 발바닥이 막 정신없이 뛰었으니까 밑에 바닥에 뭐 유리 조각도 있을 수도 있었을 거고, 그래가 이제 피가 나진 않았는데 하여간 발바닥이 굉장히 아팠었어요. 그래가 이제 신발을 딱 신고 갑자기 막 눈물이 너무너무 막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막 걸어가고 있는데 막 자꾸 승용차들은 서지 자기들 차에 타락하면서 이카지. 그래가지고 내가 마지막에 이제 택시가 하나가 잡혔어요. 그래 택시가 아가씨 이 늦은 시간에 큰일 난다면서 어디 가냐 묻는 거예요. 내가 이제 택시를 타자마자 내가 그 아저씨 보고 서울역을 데려다 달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그 아저씨도 바보같이 아, 경찰서로 가세요 이래 말했으면 됐는데, 우리 언니한테도 그 몰골로 찾아가면 언니가 너무 놀래할까봐 제가 찾아가지도 못하고 언니한테 막 걱정을 끼치기가 싫은 거예요. 바로 언니한테. 그래가지고 경찰서로 바로 갔으면 됐는데, 지금 시대에는 바로 경찰서로 갔을 텐데 그 시대는 아무것도 모르는 시대라 가지고 그 아저씨도 제가 서울역에 보내달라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서울역을 이제 데려다 줬는데, 내가 막 너무 울면서 대구에서 올라왔는데 친구가 나를 버리고 갔다 하면서 하니까 그 아저씨도 같이 막 욕을 막 해주는 거예요. 같이 막 개쌍욕을 해주면서 어떻게 그런 친구가 있냐 하면서. 그래가지고 이제 막 택시 아저씨가 걱정하지 말라 하면서 지금 서울역에 전화해 보니까 첫 차가 기차가 새벽 4시에 있더라. 그걸 타고 가면 된다 그러면서 굉장히 친절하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가 그때부터 이제 고난시대, 수난시대가 더 막 놀랬어요. 제가 이제 서울역을 딱 갔는데, 그 왜 서울역에 그 철문 있잖아요. 그 철문이 저는 이렇게 시간이 새벽 한 2시 되니까 그 철문이 매표소 있는 데가 내려오는지는 몰랐거든요. 근데 이제 매표인데 철문이 있는데 그 딱 서 있었는데 갑자기 한 10분 정도 내가 서 있었나? 노숙자들이 있잖아요. 남자들이 한 15명쯤 됐던 것 같은데, 한 15, 제 눈에는 그때 한 15명으로 보였어요. 눈이 개슴츠레 해가지고 술도 챘겠다, 뭐 제정신이 아니다 이러니까 막 저한테 막 걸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 많은 사람들이 우르르 우르르, 그러니까 막 이렇게 좀비가 오는 느낌 있잖아요. 좀비들이 막 정신 나간 그런 좀비들이 저한테 막 걸어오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 남자들이 있잖아요. 막 저한테 하나 둘씩 막 가까이 막 오고 있는 거예요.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제가 이제 피하려고 피했는데 더 이상 피할 데가 없어가지고, 근데 갑자기 그 순간에 철문이 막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이 철문에서 내가 빨리 저 안에 도망가지 않으면 화장실을 사이에 두고 그 철문이 내려오는 순간 철문이 다 닫히기 전에 제가 그 철문 안으로 기어서 들어갔거든요. 기어서 들어가가지고 어디로 갔냐 하면 화장실을 가서 화장실, 여자 화장실. 그래가지고 그 시간이 한 3시쯤 됐었거든요. 새벽 3시. 그래가지고 그 새벽 3시에 이제 화장실을 들어가가지고 문을 잠가 놓고, 거긴 또 좌식 화장실도 아니고 옛날에는 다 그냥 앉아서 하는 그냥 화장실이잖아요. 양변기가 아니라 그래가지고 막 1시간 동안 정말 엄청 펑펑 울었거든요. 울면서 두 번 다시 내가 그 친구를 만나지 않으리. 그러면서 이제 그 친구를 굉장히 많이 원망을 했었거든요. 막 원망을 했는데, 그래 이제 <laughs> 화장실에 서가지고 1시간을 계속 울었어요. 와, 내 인생에 이렇게 힘든 고난이 막 그냥 내가 이렇게 겪은 게 다 꿈만 같고 20살 때 너무 큰 충격을 먹어가지고 20살짜리가 감당이 불감당인 거예요, 그 당시에. 그래가지고 내가 아, 도대체 이걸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있냐. 일단 1시간만 참자. 1시간만 참으면 첫 기차로 내가 내려갈 수 있으니까 대구에 가면 두 번 다시 내가 혜숙이라는 친구를 만나지 않으리. 어떻게 남자가 좋아도 나를 버리고 갈 수가 있노. 그리고 그 여관 그 새끼는 진짜 큰일 날 뻔했다 하면서 내가 만약에 그 길을 뛰쳐나오지 않았다면 내가 그 새끼한테 당했을 텐데. 그래가지고 이제 대구를 내려왔거든요. 이렇게 데리고 내려와가지고 이제 혜숙이가 손이 발이 되도록 막 저한테 막 비는 거예요. 아, 진짜 내가 니한테 잘못했다. 대구 내려와가지고 정말 한 번만 봐달라 하면서 막 손이 발이 되도록 비니까 또 마음이 약해가지고 또 친한 친구다 보니까 그 용서를 해주게 되었거든요. 내가 이제 그 이야기를 이제 혜숙이 신랑한테 말을 했어요. 옛날에 사실은 이러한 일이 있었다. 혜숙이가 나를 버리고 갔다. 당신 때문에 당신이랑 같이 즐거운 주말을 보내기 위해서 나를 버려가지고 내가 노숙자 사람들한테도 시달리고, 그리고 그 영등포역 그 여관에서 내가 그 주인한테 남자한테 당할 뻔했다 하면서 이렇게 말하니까 그 주위에 있던 같이 이야기를 듣고 있던 남자들이 뭐라고 말한 줄 알아요? 에이, 당했는가 아이가 하면서 이렇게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또 <laughs> 또 막 너무 억울한 거예요. <laughs> 당하지 않았는데 당했다라고 말을 하니까. 그래서 사람이 진실을 말해도 아, 이렇게 안 믿어주는 경우도 있구나. 그때 또 처음 알았어요. 아, 사람이 진실을 말을 해도 안 먹힐 때가 있구나 하는 걸 또 알게 되고, 그리고 이제 제가 한 1년이 지나서 제 친정언니한테 이야기를 했거든요. 사실은 그때 내가 언니 영등포 여기 언니 사는데도 내가 언니한테 언니 걱정할까봐 전화도 못하고 내가 그때 여관에서 그런 일이 있었고, 그리고 내가 또 서울역 가가지고 화장실로 막 도망가가지고 노숙자들 피해가지고 1시간 동안 변기 끌어안고 울었다 이라니까. 언니가 있잖아요. 속이 상해가지고 왜 그렇게 바보 같은 짓을 했냐고. 네가 새벽 1시에 전화하든 2시에 전화하든 당연히 언니는 니를 데리러 가지. 바보 빙시같이 해가지고 그 걱정할 게라고 그걸 갖다가 연락 안 하고 혼자서 얼마나 그래 힘들어 했노 하면서 언니가 막 앉아가지고 제 얘기를 듣더니 펑펑 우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이 가족이 이런 거구나. 아, 괜히 또 언니한테 말하지 말 거를 말을 해가지고 언니를 너무 울렸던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제 친구 혜숙이를 또 볼 수도 없고 하늘나라로 가가지고 한 번씩 그 친구가 나한테 속상하게 했는 것도 있지만 또 그만큼 저한테 잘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가 오늘은 생각이 나네요. 오늘은 제주도에 와가지고 있다 보니까는 또 먼 또 비행기를 타고 여기 오다 보니까 갑자기 제 친구 혜숙이가 생각이 나네요. 저하고 싸우기도 많이 싸우고 같이 여행도 많이 다니고 그랬던 친구인데 그 친구가 또 갑자기 생각이 많이 나네요. 그래서 오늘은 19번째 이야기를 제주도에서 이야기를 하게 됐네요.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금은 다 추억이 되어버렸네요. 그 당시에는 진짜 인생 너무너무 힘들다 이런 시련이 하늘이 무너지는 그런 고통이었지만 지나서 생각하니까 이것도 다 웃으면서 추억이 되어버렸네요. 다들 행복한 밤 보내세요. 한평 행복이었습니다. 어우, 구름이 햇빛에 가려져 가지고 굉장히 예쁘네요.